스플릿 전쟁, 승자 예상을 과감하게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각 팀의 스플릿, 상위 스플릿 가능성은 어떤지 한번 짚어볼까요?
네, 일단은 상위 스플릿 최상위권에 올라와 있는 전북과 수원은요, 뭐 당연스럽게도 상위 스플릿에 안착을 할 것 같고요. 뭐 전북은 이제 어, 산술적으로 확정이 된 상태입니다. 수원도 최근에 어, 물론 지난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만 지지 않는 경기를 펼쳐주고 있기 때문에 부상 선수가 많습니다만은 그래도 승점을 많이 따내서 어, 이 위 정도는 잘 버텨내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쉽게 할 수가 있죠.
네.
네.
수원 같은 경우에는 남은 다섯 경기 중에 세 경기만 승리를 하면 자력으로 확정합니다. 타팀 볼 필요 없이 자력으로 확정하기 때문에 유리한 입장이고요. 문제는 뭐냐면 지금 화면에 비치는 삼 위 성남부터 칠 위 전남이에요. 삼 위 성남이 승점 사십사 점인데 칠 위 전남이 승점 사십 점입니다. 삼 위와 칠 위의 승점 차가 사 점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누가 올라갈지 누가 떨어질지 쉽게 예측하기 어렵다는 거죠. 어, 사실 전남 같은 경우에도 지난 시즌에 아쉽게 상위 스플릿에 진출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칼을 갈고 있거든요. 근데 인천이나 성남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반면 그 다음부터는 제주도 약간 희박하긴 하지만 가능성은 있어요. 그리고 광주, 울산, 부산, 대전은 굉장히 좀 희박할 거 보이고, 그리고 사실은 울산부터 부산, 대전은 이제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부산, 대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잔류를 걱정해야 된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마치 선거 방송을 하듯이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서 보니까 이해가 정말 잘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상위 스플릿 여섯 자리 중에요. 전북과 수원이 확정 또는 거의 확정인 상태고 나머지 네 자리를 두고 일곱 개, 그리고 좀 더 좁혀서 보자면 다섯 팀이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두 분께서는 최종적으로 상위 스플릿에 갈 팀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네, 일단 전북 수원은 상위 스플릿으로 가는 게 거의 확정했거나 아니면 확정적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성남, 서울, 포항까지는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요.
어...
문제는 뭐냐면 육 위 인천과 칠 위 전남의 대결로 보입니다.
네.
근데 저는 이제 남은 다섯 경기에서 무승부보다는 승리를 거두는 팀이 더 유리하다고 보고요. 홈에서 좀 더 강한 팀, 그러니까 홈 경기가 또 많은 팀, 이런 팀들에게 점수를 줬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는 인천보다는 전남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전남은 홈 경기가 세 경기 남았거든요.
네.
반면에 인천은 원정 경기가 세 경기고 홈이 두 경기인데 홈 두 경기 중에 한 경기가 울산 경기니까요.
음.
울산이 상세를, 어, 인천이 상세를 타고 있더라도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네. 그렇다면 이 위원께서는 어떻게 예상하세요?
저는 이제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 전남보다는 인천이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저도 전북, 수원, 서, 성남, 서울, 포항, 인천 이렇게 한번 꼽아봤거든요.
음, 네. 음.
인천이 지금 사 연승입니다.
음.
그리고 그 사 연승 안에는 전북전의 승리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느 정도로 팀이 지금 상승세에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거든요.
네.
이렇게 불씨가 활활, 불이 활활 타오르는 팀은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위 스플릿 마지막까지 굉장히 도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스플릿 A에 안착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해서 두 분의 예상을 들어봤는데요. 하지만 경합을 벌이는 팀들의 리그 일정도 상당히 중요한 변수가 되잖아요. 과연 어떤 팀들과 경합을 벌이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먼저 성남의 일정을 말씀드릴게요. 성남은 전남, 포항, 광주, 서울, 인천을 차례로 상대합니다. 성남에게 있어서는 원정 경기가 세 경기가 있다는 점, 그리고 스플릿 경쟁을 펼치고 있는 전남, 포항, 서울, 인천을 상대하는 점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반면에 서울의 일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은 포항, 전북, 수원, 성남, 광주, 전남 경기가 있습니다. 여섯 경기가 남았죠. 왜 그러냐면은 광주 경기는 연기가 된 경기를 치르게 되는 겁니다. 어, 서울 입장에서는 한 경기를 더 치른다는 이점이 있고요. 그리고 전북, 수원 만만치 않은 상대가 있지만은 성남, 광주, 전남을 상대로 마지막 세 경기가 다 홈경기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포항은 서울, 성남, 제주, 대전, 부산을 만나는데요. 초반에 서울, 성남 경기가 좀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 두 경기를 잘 치러내야지만 하위권 팀인 대전과 부산전을 좀 부담 없이 에, 경기 일정을 치를 것 같고요. 자, 인천입니다. 인천은 광주, 수원, 부산, 울산, 성남을 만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원정 경기에서 좀 부담스러운 일정이 있습니다. 수원과 성남을 만나야 되고요. 결국 이제 어, 본인들의 홈 경기인 부산, 울산전에서 뭔가 승부를 봐야 되는 인천의 입장입니다.
전남은 성남, 대전, 울산, 수원, 서울을 상대로 차례로 대결을 펼치는데요. 어, 다음 경기, 성남 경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전남은 다섯 경기에서 현재 승리를 거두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성남전에서 분위기 반전한 다음에 대전전에서 연승 분위기로 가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마지막 세 경기, 울산, 수원, 서울 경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어, 스플릿 경쟁에서 밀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천십오 상위 스플릿 자리는 어떤 팀들이 자리하게 될지 두 분의 예상처럼 흘러갈지 아니면 또 다른 변수가 나타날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